네 번째 토양입니다. 흙이죠. 흙. 흙은 뭐 기본적으로 암석의 그 풍화물이죠. 바위가 깨져서 부서져서 생긴 거죠. 예, 생명현상의 근원인데 그 바위가 깨진 그 입자 사이사이에 기체도 들어가고 액체도 들어가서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그 작물 재배의 가장 이상적인 토양이다. 그러면 바위가 부서진 고체상이 45%, 그다음 생물이 죽어서 썩은 것들 유기물이 5%, 물과 공기가 25%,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환경의 기본 구성은 물과 공기와 토양이죠. 그런데 물과 공기는 유동성이 있는데 토양은 특징적인 것이 유동성이 없다는 거죠. 토양은 한번 오염되면은 끝이다 이겁니다. 예, 재활용이 안 된다는 겁니다. 특히 핵의 경우에는. 만 년이 될지 10만 년이 될지 다시 재활용하기엔 어마어마한 시간이 필요하므로 일단은 우리는 안 된다. 그래서 이제 후쿠시마의 오염된 그 토양이 괜찮다고 일본이 계속 우기면서 올림픽의 일부 종목도 후쿠시마에서 하겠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참 어불성설입니다. 예. 그리고 또 후쿠시마 앞바다에다가 그 핵 폐기물을 내버린다고 하는데 참 말도 안 되는, 예. 그 지구가 약 46억 년 전에 이제 탄생했는데 그 최초의 생명체는 5억 년 전에 지구가 생기고 나서 5억 년 있다가 최초의 생명체가 등장하는데 그 등장하고부터 수십억 년 동안, 그러니까 최근에 한 5억 년 이전까지는 박테리아 같은 원시 미생물의 세상이었다. 원시 미생물만 존재했다 이거죠. 20억 년 이상을 지구에 지배한 것은 원시 박테리아와 같은 원시 미생물이다. 박테리아의 무게는요, 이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합한 무게보다 무겁고요. 박테리아 수도 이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의 수를 합한 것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구를 누가 지배하느냐 하면은 토양 속에 있는 박테리아가 지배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산림 토양, 토양 속에 이런 미생물에 관한 연구는 가장 지금 연구가 잘 되어 있지 않은 분야입니다. 그건 뭘 뜻하냐? 그만이 어렵다는 거죠. 한 일부 지금 생명공학의 발달로 미생물을 활용하고 있긴 합니다. 항생제를 개발한다거나 또는 뭐 발효식품을 개발한다거나 오염된 토양을 정화시킨다거나 활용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우리가 박테리아는 크기가 약 2000분의 1 센티미터에서 약 10,000분의 1 센티미터 이런 사이를 우리가 박테리아라고 그러는데요. 토양 속에는요, 이 박테리아만 사는 게 아니죠. 사실은 우리가 동물도 살잖아요. 개미, 뭐 톡톡이, 지네, 버섯, 뭐 쥐며느리, 거미, 지렁이, 뭐 온갖 동물도 사는데 바이러스도 살고, 그 다음에 원생동물, 조류, 곰팡이, 예, 그러니까 이 미생물의 세상이죠, 토양은. 그래서 이제 토양 속의 세상을 우리는 영어로 이렇게 말합니다. 네, microcosmos라고요. 예, 토양 속의 그 세상이 참 대단히 복잡한 세상이다. 1g의 토양 속에는요, 약 2억 마리의 미생물이 산다고 합니다. 그 2억 마리의 그 미생물의 무게는요, 토양 흙의 무게의 15%라고 합니다. 우리가 전부 흙인 것 같지만 그 중에 15%는 이런 미생물의 무게다. 생각보다 대단한 포션 아니겠습니까? 네. 이 미생물들이 사실 지하 토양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지상까지 합해서 물질 순환계를 통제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물질 순환계를 통제해서 지상의 모든 생물이 살아갈 좋은 환경을 구성하는 베이스를 만들어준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식생을 결정하는 것은 기후와 토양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 좀 국립수목원의 좀 특징적인 것이 있는데요. 포드졸 토양이라는 것이 있죠. 낙엽층 아래에 회백색 토양을 말하는데, 주로 이제 50도씨, 북위 50도씨 이상의 침요수 지역에서 발견되는 토양인데, 놀랍게도 광릉숲에서 발견되어서 하나의 큰 연구 과제가 되어 있습니다. 예, 토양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습니다.